근데 그 환자가 이렇게 좀 쉬시는 거야. 갑자기 나는 억울해지는 거지. 아니, 지난번 영상을 보니까 제 목소리가 안 그래도 큰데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귀청 떨어질 것 같아. 조금 줄일까? 여러분? 목소리 제일 컸어. 아니, 제가 목소리가 좀 커요. 아, 그래서 신규 때 혼났어. 목소리 커서. 아니, 목소리가 작은 거보다 큰 게 낫지. 나도 그래. 후배한테 뭐 얘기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뭐 얘가 낸 거야 아닌 거야 모르잖아. 그냥 네 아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낫는데, 또 내가 대답을 무슨 상황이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내가 대답을 크게 했어. 네 뭐 네 뭐 이렇게 한 것 같아. 그랬더니 그 선배들끼리 엉얼 아니 쟤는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 그러더니 막 내가 딱 오니까 좀 작게 얘기해 다 들려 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laughs> 네. 근데 며칠 있다 보니까 목소리 작게 하는 애도 또 혼나고 있더라고. 결국엔 그냥 혼내는 거야. 목소리 크다고 난리, 작으면 작다고 난리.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한말. 그냥 듣고 마세요. 명절 때 저번에 영상 올렸더니 거기에 이제 뭐 그 외에 많이 오시는 유형에 대해서 많이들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때 내가 영상에서 잠깐 얘기했는데 이제 토닥토닥 조금 다투시는 경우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투다가 가끔 과호흡을 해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진짜 많이 싸워요. 명절 때 술 먹고 오랜만에 형제들을 만나니까 형제들하고도 싸우기도 하고 가족 간에 좀 싸움이 잦아요. 그래서 싸움을 하다가 이제 과호흡을 해서 오시는 분들이 더러 있거든요. 여러분, 과호흡이라는 게 정말 우리가 보통적으로 숨을 쉬면은 1분에 한 18회, 16회에서 20회 정도로 정상적으로 쉬거든요. 근데 이제 흥분을 하게 되고 화가 나고 이러면은 정말 막 80회씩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정말 숨을 우리가 이 정도 쉬잖아요. 근데 정말 과호흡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숨을 너무 빨리 쉬니까 우리 몸에 있어야 하는 정상 수치의 산소보다 많은 양의 산소가 몸에 축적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손발이 뻣뻣해지고 이렇게 손이 굳거든요. 손발 이런 데가 막 정말 손이 이렇게 돌아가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 내가 신규 때였어. 신규 때 과호흡 환자가 온 거야. 신규가 보통 혈압 이런 거를 많이 잰단 말이지. 신환이 딱 오면은 그냥 무조건 신규가 또로록 쫓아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갔어. 이제 우리가 간호사들이 가면 혈압만 재는 게 아니라 혈압도 재고 맥박도 재고 호흡도 재고 체온도 재거든요. 그렇게 이제 사총사가 있어. 이걸 우리가 vital sign이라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환자가 응급실에 오면 요 네 가지를 측정을 해줘야 돼. 그냥 보통 대략적으로 숨을 쉬는 사람들은 호흡수를 그렇게 막 massive하게 세지는 않아요. 근데 그렇게 과호흡하는 사람들은 잘 세어줘야 되잖아. 그래서 이제 열심히 셌어. 막 엄청 빨리 세시는 거야.
막 이렇게 세는 거야. 그래서 그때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정상인의 한 4배의 속도로 숨을 쉬는 거야. 그래가지고 열심히 셌다. 열심히 세가지고 이제 막 갔어. 근데 그때는 정말 그 액팅 간호사야. 나는 액팅을 하는 간호사. 그러니까 혈압을 딱 재고 오면 선배가 불러! 이런다고. 그러면은 120에 80, 72, 80, 6도 4입니다. 그래서 선배가 120에 80, 76, RR. 네, RR 80입니다. RR이 80이라고? 네. 그랬더니 뭐 이렇게 코웃음을 치더니 옆에 있던 나보다 한 해 위 선배한테 네가 다시 재와.
뚜기
그러니까 네가 잰 거는 내가 믿을 수가 없다. 호흡이 어떻게 80이냐. 심박수도 아니고 호흡이 어떻게 80이냐. 그러면서 옆에 있는 나보다 한 해 위, 한 해 위도 아니야. 몇 개월 먼저 들어온 선배인데 그 선배가 갔어. 그 이제 가니까 어떻게 나도 따라가야 되잖아. 또 여기 멀뚱멀뚱 서 있으면 또 혼난다고, 걸리적거린다고. 그래서 따라갔는데 그 환자가 여전히 그렇게 숨을 쉬고 있었어. 이렇게 쉬고 있어서. 그래서 나는 아 그래 억울하진 않겠다. 정직하게 잰 거지 나는. 있는데 선배가 이제 막 세는 거야. 근데 선배도 당황스럽지. 내가 80이라 그래서 지금 째림을 받고 본인이 다시 재러 왔는데 환자가 이러고 있으니까 맞거든. 이거 세다 보니까 80회가 될 것 같거든. 근데 그 환자가 이렇게 좀 쉬시는 거야. 갑자기 나는 억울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 선배가 재 갖고 갔는데 80회는 아니고 한 40회 정도 됐을라나 봐. 신규를 보는 불신의 그 눈빛.
SYH.
그래갖고 그 선배가 다시 그 나 째려봤던 그 선배한테 와가지고 40이라고 한 거야. 그랬더니 그 나 째려봤던 선배가 한 번 더 째려보는 거지. 너 vital 똑바로 안 해? 죄송합니다. 근데 내가 이게 죄송할 일이냐고. 어? 나는 똑바로 셌는데. 그래서 어쨌든 나는 vital을 잘못한 신규가 된 거고, 그래서 그 뒤에 선배들이 어떻게 세나 봤더니 다 그냥 30, 32회, 28회 이렇게 적어놓은 거야. 앞만 봐도 28회는 아니야. 그리고 얘들아 28회 셌다고 과호흡으로 병원에 올 정도 안 되거든. 절대 절대 안 되거든. 근데 약간 그게 국룰이 된 거야. 과호흡 환자의 호흡수는 30회. 그렇게 되니까 나도 어떻게 돼? 80회라고 적으면 혼나니까 나도 거기다가 어느 순간 30회라고 적기 시작한 거야. 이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다 공감하지? 거짓말을 해야 안 혼나는 상황, 실제로 말을 하면 혼나는 이런 억울한 상황. 진짜 억울한 거야. 변기통 찾으러 다닌 1인. 나도 찾으러 다녔어. 내가 진짜 또 변기통 하면은 한이 맺힌 일이 또 있지. 그 카운트를 진짜 오만 때만 거를 다 하잖아, 간호사들이. 제가 신규 때는 변기통도 셌습니다. 근데 변기가 여러분들 남자 변기가 있고 여자 변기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남자 변기 5개, 여자 변기 5개였던 것 같아. 병동은 자기가 계속 입원해서 쓰니까 변기통을 사라 그래. 근데 응급실은 잠깐 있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침상에서 못 움직이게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변기를 이게 구비를 해놓습니다. 그래서 남자 변기 5개, 여자 변기 5개 이렇게 카운트를 했다고. 근데 이게 그렇잖아. 소변을 보고 <laughs> 그래서 그 변기통을 그냥 이렇게 침상 옆에 놔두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소변을 본 거니까 손수 치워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 오물처리실에서. 오물처리실이나 화장실에 이제 소변을 버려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버리고 그 밖에 화장실에다가 놓고 오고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변기 카운트를 할 때 오물처리실에 변기가 딱 5개가 달려있어야 되는데 5개가 없다. 그러면 이제 그 변기를 찾으러 일단은 응급실을 다 돕니다. 응급실을 다 돌고 응급실에도 없다. 그러면 이제 외래 화장실을 다 돕니다. 그래갖고 화장실 문을 다 열어보면서 여기 있나 저기 있나 다 열어봐요. 그때 한 번은 카운트를 했는데 남자 변기 하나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엄청 다 찾았어. 그리고 심지어 나 전 근무 때 카운트를 했던 선생님이 최악 무서운 선생님이었던 거야. 그럼 여러분들 그 앞에 사람이 조금 선한 분이면은 그냥 얘기할 수 있어. 선생님 변기가 하나 안 맞아서요. 이렇게 얘기하면 알았어 내가 찾아볼게 이렇게 하는데, 진짜 무서운 선생님이 있으면은 그거 말하는 것도 진짜 오줌 싼다? 말하기까지 막 오줌 싼다니까 진짜로. 그래갖고 엄청 찾았어. 근데 결국은 못 찾은 거야. 찾다 찾다 못 찾아가지고 이제 그 선생님한테 갔어. 진짜 나 아직도 기억나. 진짜 뒤에서 선생님 죄송한데요 변기가 하나 안 맞습니다 이랬더니 알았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갖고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인계를 들으러 갔어. 보통 이제 카운트하고 인계를 듣는 동안 이제 전 듀티가 찾아다닌단 말이야. 그래갖고 딱 인계를 듣고 나왔는데 그 선배가 선생님 이리 와봐요. 되게 그때 있었던 관찰실이라고 있었어. 응급실 관찰실. 거기로 나를 데리고 가는 거야. 그 데리고 와서 팔짱을 딱 끼더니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봤다? 또 여러분 침대 있잖아요. 침대가 이렇게 있으면 바퀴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이 바퀴 뒤에 그 보호자가 아주 아주 안 보이게 변기통을 여기 바퀴 뒤에다가 세워놓은 거야. 어쨌든 지저분한 변기통이니까 최대한 안 보이게 여기다 숨겨놓은 건데, 내가 찾을 때는 그렇게 안 보이던 그 변기통이 그 선배는 단칼에 찾은 거지. 그러니까 선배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 아, 이놈이 제대로 찾아보지도 않고 지금 나한테 변기 없다고 지금 나한테 땅을 뒤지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렇게 된 거지. 그래갖고 그날 진짜 변기통 때문에 구석 들어가갖고 엄청 혼났어.
진짜 저렴한 거 없어졌.
진짜요. 진짜. 이거 봐. 이거 변기통도요 1,000원밖에 안 하는 거거든요. 그거 솔직히 그냥 내 돈 내고 사는 게 나아. 근데 또 자꾸 이런 식으로 사버릇하면은 카운트하는 의미가 없다. 카운트하는 게 의미가 없어지고 버릇이 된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별똥맘 신규 회원.